안녕하세요, 이세계입니다. 새로운 커플의 탄생, 중국인, 한국인까지 데려와 선동하는 옛 아인클라드의 살인길드 래핑 코핀의 리더 푸의 등장, 터미네이터급 등장을 보여준 세틀라이저, 마지막 야나기 씨의 배신까지 볼거리가 정말 많았던 3화였습니다. 과연 3화에서 등장한 한국인은 어떠한 활약을 할 것이고 야나기 씨의 배신에 위기에 처한 히가고는 무사할 것인가? 그럼 바로 4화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야나이 씨는 가브리엘 밀러의 스파이였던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야나이 씨 입에서는 정말 뜻밖의 인물이 등장하죠.
君もよく知ってる人さ。菅生さんだよ。
스고우라니요. 제가 아는 그 스고우 맞습니까? 인체 실험에 아스나를 추행까지 한 그 더러운 녀석의 이름을 듣게 될 줄이야. 아무튼 이 야나이 씨가 얼마나 나쁜 녀석인지는 뒤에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틀라이즈와 시논의 싸움. 공포감에 아무것도 저항을 못하고 영혼을 빼앗길 뻔한 시논은 가까스로 위기에서 벗어났고 영혼 타격만 하는 가브리엘 밀러와의 본격적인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고, 푸의 선동으로 인해 무차별적인 학살이 벌어지고 있던 아스나 일행 쪽에서는 절검편에 나왔던 시우네가 그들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私たちはクラッカーじゃなくて正規の接続者です。日本企業の妨害をさせられているのはあなたたちなのよ。もう一度よく考えて。その怒りは憎しみは本当にあなたたちのものなのか。
그리고 처음부터 이상함을 느꼈던 우리의 한국인 문페이즈는 시우네와 대화를 하기 시작했고 중국인 친구인 메이샹까지 합류합니다. 하지만 푸의 말빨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대단했습니다.
なぜお前らだけがそんな高級装備を持ってるんだ。チートで好き勝手に作り出したに決まってるぜ。
装備が異なるのは私たちのメインキャラクターをこの世界にコンバートしたからよ。
テストサーバーにメインキャラを移すなんてそんな間抜けがいるかよ。嘘だ。
솔직히 상황만 보자면 다 맞는 말이라 아무리 시우네가 목소리를 낸다고 해도 쉽게 믿기 어렵겠죠? 결국 푸의 선동으로 인해 다시 위기에 빠진 아스나 일행. 자, 위기에 빠진 아스나 일행은 나중에 보기로 하고 다시 야나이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월드 사람들에게 걸려있는 눈의 락의 코드번호 기억하시나요? 앨리스, 유지오, 릴리핀 등 언더월드 사람들이 무언가 저항을 하고 자신의 의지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때 눈의 락이 해제가 되었죠. 그 눈을 자세히 보면 코드번호가 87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락을 걸게끔 도와준 사람이 바로 야나이 씨였던 것이죠. Administrator가 당시 당직을 서고 있던 야나이 씨에게 접근했고 그 Administrator를 보기 위해 STL로 들어간 야나이 씨는 그때부터 그녀를 도와줬던 것입니다. 히가군의 말대로 오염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런 Administrator를 죽인 키리토를 증오하고 있었고 당연히 살린다고 하니까 빡쳐서 따라온 것입니다. 정말 찌질한 야나이 씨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이 커플을 죽을 위기에서 벗어나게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리파입니다.
아스나 일행은 더 이상은 버티지를 못하고 언더월드인들을 살리기 위해 결국에는 항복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기고만장한 푸는 아스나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覚えててくれて 嬉しいぜ。バカじゃねえの。教えてやるよ。ラフィンコフィンの隠れアジトをてめえら攻略組様に密告したのはこの俺様なんだぜ。俺はな、お前らを人殺しにしてやりたかったんだよ。ブラッキー先生がブチ切れて二人もぶっ殺した時は危うく爆笑してハイドが破れるとこだったぜ。
キリト君がどれだけあの時のことを悩んで苦しんできたと思うの。
おお、そりゃよかった。分かってんだぜ。
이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은 아스나와 클라인, 그리고 그것 때문에 상처받았을 키리토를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あいつもいるん だよ、ここ に。ま、
그리고 드디어 마주친 키리토와 푸. 아, 키리토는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아직 눈을 뜨지 않네요. 어떠셨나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끝을 내서 다음화가 너무 기다려지는데요. 저 동태 눈 가린 키리토가 오프닝 때처럼 일어나는 모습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 너무나도 흥분이 됩니다. 이번 화 이야기를 하자면 야나이씨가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또 어떻게 어드미니스트레이터가 언더월드를 오염시키고 지배할 수 있었는지 알 수 있었죠. 하필 그날 당직을 선 사람이 야나이라니, 이거 노리고 말을 걸었다면 어드미니스트레이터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다시 한번 야나이씨는 정말 쓰레기 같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그리고 푸의 말빨은 대단했고 사상은 진짜 소름이 돋았는데 래핑 코핀의 아지트를 알려준 이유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이게 사람 새끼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말이죠. 뭐 앞에도 말했지만 우리들이 원하는 장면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베르콜리와 암흑신 베터의 싸움에서 여러 번 갈아입었던 사람인지라 앞으로 나올 장면에서는 몇 장을 챙겨야 할지. 그럼 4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5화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